안녕하십니까. 색소폰 연주자 박도원입니다. 오늘은 색소폰 연주하실 때 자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세, 자세에 따라서 소리에 어떤 큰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연주하실 때 어, 어떤 분들은 고개를 좀 이래 들고 연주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이 있으시더라고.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똑바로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많이 들고 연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 봤습니다. 그러면 고개를 들고 연주했을 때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 크게 세 가지로 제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자, 일단 첫 번째입니다. 고개를 들고 연주한다라는 거는 피스가 있으면 입을 우리가 물죠. 이렇게 물면은 이렇게 물어야 되는데 고개를 들게 되면은 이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 이건데 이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아랫입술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리드 부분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렇게 했을 때 소리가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이런 소리가 납니다. 되게 거친 소리가 나죠. 뭐 허스키 소리, 좋은 말로는, 안 좋은 소리는 뭐 어, 초보자들이 처음에 딱 불었을 때 나는 소리, 이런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자, 이 소리하고 정상적으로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앞을 똑바로 네 개 중간으로 제가 불어볼게요. 아까랑 확실히 차이가 나죠? 맞죠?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래턱을 당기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래턱을 위로 올리게 되면 소리가 거친 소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릴게요. 두 번째는 거친 소리가 난다라는 자체가 어, 밑에 리드를 어느 정도 막아주지를 못해서 어, 그냥 이 안에 호흡이 너무 빨리 나간다라는 얘기죠. 호흡이 너무 빨리 나가게 되면 어, 호흡이 짧아집니다. 예. 한 두 마디도 불기가 되게 어려워진다라는 얘기죠. 잘 보십시오. 굉장히 호흡이 좀 이렇게 많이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정상적으로 딱 불게 되면은 어느 정도 우리가 앙부시어 주법을 딱 잡아주기 때문에 호흡이 많이 나가진 않습니다. 보십시오.
비브라토도 되게 부드럽죠, 그죠? 네. 자, 일단 두 번째는 어, 안 좋은 습관이 호흡도 되게 짧아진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고개를 들고 연주했을 때 비브라토 소리가 별로 좋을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고개를 들고 하다 보니까 어, 아랫입술이 피스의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어, 어, 이게 잘 안 떨려요. 이게 안 떨리다 보니까 과감하게 사람들이 그냥 와우와우와우와를 하게 되더라고요. 와우와우와. 그러니까 아랫입술에 힘을 더 주게 되어 있는 거죠. 더 주다 보면 어떤 증상이 일어나냐면, 자, 소리가 어떻게 잘 들리나 모르겠지만 어, 입술이 과감하게 딱 잡다 보니까 소리가 막혔다가 떼졌다가 막혔다가 떼졌다가 이런 증상이 벌어지면 소리는 끊겼다가 들렸다가 끊겼다가 들렸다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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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비브라토 소리가 별로 이뻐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런데 똑바른 자세에서 부르게 되면 자, 부드럽게 호흡이 부드럽게 나가게 돼 있습니다. 많이 안 눌려도 되고 많이 안 벌려도 되고 살짝 살짝만 해줘도 어, 비브라토 소리는 되게 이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고개를 들었을 때 뭐 안 좋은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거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누구에게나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연주자분들 중에 뭐 또 이렇게 고개를 들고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분들은 고개를 든 상태에서 주법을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이러다 보니까 소리도 고운 소리도 다 낼 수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근데 고개를 든 상태에서 고운 소리 낸다라는 게 그다지 쉽지는 않습니다. 고개를 든 상태에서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후 이렇게 해야 좋은 소리가 나는데 그렇게까지 뭐 하면서 여러분들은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똑바른 자세에서 내가 어 약간 이렇게 고개가 들린 자세라면은 약간만 이렇게 고개를 숙이신다면은 좋은 소리가 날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 보시고 연주를 하신다면은 아마 좋은 소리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